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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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깐만. 나는 근데 이거 까도 되겠네. 별로 안 되는데?
어?
야, 이거 어떻게 깔래 말래?
그냥 오, 오, 오십, 그, 지금 예열하는 걸로 올 까면서 가자.
어?
어. 예열에 예열.
야, 그냥, 야, 그냥 까자. 아니, 근데 나는 이거 금방 팔 것 같아. 나는, 나는 어차피 다 팔 거라서.
아니, 얼마 없어, 얼마 없어.
아니, 나는 다 팔 거라서.
어.
야, 어차피 그냥 눌러놓고 그래 가자. 어, 어차피.
그래, 여기, 여기, 와!
아우, 이제 엉덩이 좀 씻어라. 어? 어우, 엉덩이 좀 씻어라, 진짜로. 어? 어우, 존나 냄새나, 이 새끼, 씨.
야, 이 미친놈아! 아니, 씨. 아니, 존나 깜짝 놀랐네.
아, 아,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그, 뭐야.
아!
그, 내 거 비번방 켜야 될 것 같은데. 투형님, 그 혹시 비번방 제 거 가능하세요? 뭘 육구야, 임마.
아이씨.
혹시 제 거 비번방 가능하세요? 정재영 선수 방송으로 오라고?
아, 나 진짜.
어.
와, 근데 나 진짜 한 번에 든다.
예.
나 별로 안 무겁나 봐.
어. 아니, 아니, 나도 힘이 있죠, 어느 정도.
아,
아, 우리 커리 형님 어서 오시고, 세 개 감사합니다, 형님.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렐렐레 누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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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개 감사합니다, 누나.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좀 세게 가. 자, 두 개, 두 개 좋아.
오, 피케.
아니, 근데 오, 아니, 올해서 굴리트 떴다니까. 아니, 올해서 굴리트 떴잖아.
어?
그러니까, 그, 그, 그러니까 나 시간 안 끌고 깎게.
언제 떴어?
나는 안 떴고, 아까 그, 마식님이.
아.
육십구 개 아라님 어서 오시고, 예.
아, 우리 아라님이 육십구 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메이저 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 예, 주세요, 주세요. 저 매니저 많이 주세요.
자, 이병 김창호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우리 스테파커리님 백칠십이 개 감사합니다.
와, 스테판 커리 또, 예, 백칠십이 개 또 고맙습니다. 예. 야, 일단 이거 까는 이유가 뭐냐면, 뭐 시간 끌려는 게 아니야.
고맙습니다.
나 오늘 시청자 찍을 만큼 찍었어.
아,
뭐야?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거예요, 바로.
여기서 뜬다니까.
여기서 뜬다니까?
어.
여기서 떠! 아까 굴리트가.
어. 와, 우리 쏠쏠님이 백 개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예, 고맙습니다. 레이카르트 뜨면 팔아줄 수 있냐고? 아니, 근데 레이카르트는 못 팔 것 같아. 우리도 써봐야 돼서. 예.
여기서 쓰면 되잖아, 샀다.
어디서?
근데 못 먹지 않을까?
못 먹어. 매크로 있어.
어, 못 먹어.
절대 못 먹어. 음. 아마도 토레스 추가해서 까야 되잖아. 좆됐네. 아씨.
오십에서 까면 되겠다.
아, 나 씨.
하나, 하나 맨 아래 거.
아, 야, 토레스가. 오, 지명된 선수라 뜨는데?
지명 돼 있는데? 아, 올카드에는 되네.
억울했어, 억울해. 어우, 씨. 억울했어. 아, 엄택님 어서 오시고요, 엄택님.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엄...
저 현님도 고맙습니다.
두 개방 계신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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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너 토레스 밸런스가 구대기래. 야, 정재영이 써볼게.
네.
어, 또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 열 개 어서 오고.
예, 자. 감스 방송 켜졌다고요? 잠시만요.
자, 이거, 이거, 이거 좀 돼야 되니까. 자, 잠시만요. 빰빰. 오케이, 정재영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아! 지금 좋아, 분위기 좋아. 자, 계속 들어오세요.
좀 이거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야, 잠깐만. 그, 와, 하루 열 개 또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열 개, 우리 백 개 고마워, 열 개 고마워.
고맙습니다. 내일 원래 강화팩 신청한대.
와, 레전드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거기서 굴리트 뽑으면 돼, 야.
음, 못 뽑아.
어, 뭐.
네가 굴리트 뽑으면 내가 내일 가서 천 개 쏠게.
오케이?
음, 어?
만 개, 만 개.
어, 조용히 나도 먹고 살아야지.
아.
어? 만개가 누구 집 이름이야? 어?
와, 우리 길이 형님!
와, 고맙습니다. 와, 백천 개 감사합니다. 아우, 씨. 좀 씻어라, 좀 씻고 다녀라. 아우, 씨. 자, 새로 개발한 식스나인 리액션이라고 제가 개발했어요. 자, 합방 때마다 무조건 가겠습니다. 자, 와, 또, 또 백 개. 야, 하루 열 개 많이 쏘네. 저기 하루 열 개야. 고맙습니다.
아, 육구개 감사합니다. 포코니님 감사합니다.
자, 자, 이제 여기서 떠야 돼. 아, 나 내, 내 거니까 좀 잘 떠야 돼.
아, 아, 소리.
토레스 추가하라고? 야, 여기선 추가해야 되냐?
맨 아래, 맨 아래. 디마리아 빼, 디마리아 빼. 필요도 없어.
어.
응.
아, 좆될 뻔했다.
오케이.
야, 좆될 뻔했다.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인직이.
아, 이거 토레스 어디로 갔어?
다시 눌러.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인직이.
여기 있다, 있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자, 토레스 넣고. 아니, 근데 나 텐션 오늘 높이 하려는 이유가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이상윤 해설위원 그 형님, 나이 그,
그래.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신 텐션 봐라.
그래. 나도 오늘 방송 많이 하고 왔잖아.
그래.
그래. 텐션을 항상 틀어야지.
아니, 어떻게 좀 잘하고, 어, 근데 그 아까 축구랑 겹쳐가지고 몇 명 봤어요?
응. 아까 천칠백 명.
야, 그래도 많이 봤어.
네.
오, 축구랑 겹친 거 치고는.
아, 즐라탄 이모님 감사합니다. 육개 감사합니다.
야, 마신 너 운 좋은 거야. 나 굴리 다 나도 안 떠, 지금.
그래. 우리가 엄청 잘 깐 거였네, 그러면은. 마, 마영 거.
어, 아니, 토레스 왜 넣는 거냐면, 토레스가 그 좋은데, 여기 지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 윅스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요일날 해주세요, 일요일날.
아, 나 존나 안 떠, 진짜.
아, 근데 진짜 안 뜨는데? 이거 뭐 시간이 지나서 그런가? 오, 펠레, 오, 펠레.
오, 나이스. 좋습니다.
아니, 아까 굴리트 뜰 때는 완전 잘 떴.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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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나나. 자, 여러분 이거 끝나고 여러분들 바로 저희가 써보는 시간 가질게요. 마싱님 그 아이디 들어가서.
네.
자, 아, 간마를 보았다.
와, 진짜 안 뜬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열 개 세 명 감사합니다. 야, 진짜 떴다.
아니, 근데 굴리트가 떠야 돼.
아, 근데 아까 우리 진짜 잘 뜬 거네, 이 정도면은.
블랑도 추가해야 된다고? 블랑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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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씨. 좆될 뻔했네. 야, 근데 너무 안 떠, 진짜. 맛있게 존나 잘 뜬 거야.
그니까.
자, 블랑.
오억인데? 아, 일억, 뭐야? 왜 이렇게 낮아?
이거 쓰레기인데요? 아, 근데 이거, 이게 낮아서, 이게 낮아서 그런 거 잘 안 떠가지고. 토레스 지금 가격 낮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 반바. 오, 너무 좋아.
아니, 아까 앙리도 떴다니까? 야, 맛있게 존나 잘 뜬 거야, 진짜.
네, 우리 다 떴어. 우리 레이카드, 어, 레이카드 빼고 다 떴어요, 진짜.
맛이 레이카드 빼고 다 떴잖아. 어. 와, 씨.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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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거 유튜브 같은 경우는 오늘 아마 그, 그게 없을 거예요. 그, 잘라서 안 올리고 감튜브 투형님 너무 힘드시기 때문에 그냥 무편집으로 다 올라갈 겁니다. 이십사 시간. 왜냐하면 이십사 시간마저 편집해버리면 저 형님 지금 목도 안 좋으신데 힘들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거에 있어서 좀 왜 이번에는 편집이 안 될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그대로 갈 거예요. 그냥 좀 이렇게 루즈한 부분이 있어도 넘겨서 보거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실화입니까? 제 거 존나 안 떠요.
아니, 직원들 잘 챙기시네요.
응? 잘 챙겨야지.
아. 아우, 카카.
아, 존나 안 떠, 미친.
오늘 진짜 안 뜬다. 와, 라울? 아, 근데 우리 진짜 아까가 진짜 잘 뜬 거다. 우리 굴리트 몇 개 떼였지?
굴리트 세 개 띄었잖아.
그래, 엄청 잘 뜬 거야, 우리.
아니, 근데 진유가 아니라 굴리트를 떠야지, 굴리트. 와, 존나 안 떠, 내 거. 발로텔리 넣으라고?
발로텔리?
아, 발로텔리, 오케이.
저희가 아직 그 분석을 다 끝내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예.
자, 발로텔리. 야, 발로텔리도 이번에 좋게 나왔더만. 근데 발로텔리도 에이씨 밀란 되잖아. 발로텔리, 그 다음에 블랑.
블랑, 그 다음에 토레스.
아니, 근데 이거를 굳이 이렇게 넣, 넣게 만들었냐? 자, 자, 오케이. 뭐라고 스탐 삼 칸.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자, 네이마르. 자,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오베르마스. 야, 조금, 그래도 하나 정도는 줄만한데, 우리 지금 지른 게 얼만데, 그쵸? 예?
아니, 좀 줘!
형, 이거 안 뜨고, 이따, 이거 뜨는 거보다 사실 이따가 거기서 하나 더 뜨는 게 낫지.
어.
그.
오, 레이카르 떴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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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오!
오, 레이카르 떴어! 오, 씨발, 앙리!
와, 바로바로 떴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레이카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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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떴어.
그럼 이 분위기를 살려서 우리 이따가 그 원래 호나우디뉴 하나 먹자.
아야, 그리고 내가 이 아이디로 정재영 방송에서 최초 팔십억 트레이드 내 거 칸으로 한번 가보자.
어.
이거 놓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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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트레이드 한번 가보자. 오케이. 자, 자, 가붐이.
야, 그리고 나하고 정재영하고 얘기 안 하면 좀 싸웠다고 얘기 좀 그만 좀 해라. 아니 저번에도 뭐 정재영 그 이공만 마지막 때 영상 안 보냈다고 정재영하고 싸웠네.
그래요.
정재영하고 싸웠어. 요즘 따라 얘기도 안 하더만 얘기 안 하게 사이 좋아. 제발 이가지 좀 그만해 제발.
근데 내가 진짜 공만이한테 진짜 미안해서 내가 밥 산다고 했거든. 그게 너무 스케줄이 비싸.
응, 밥 사, 밥 한번 사라.
와!
오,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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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아니 아니야. 이건 그거 그 정도는 아니야.
어?
아직 아직 할 정도는 아니야. 식스나인은 아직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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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잖아.
어, 그거는 별풍, 별풍 리액션이야. 그거 안 보여줘, 그건 안 보여줘.
아, 방금 돌리려고 그랬잖아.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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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좋습니다. 아니, 마식님, 그 월배 호나우지뉴 안 팔면 안 돼요?
오케이, 퍼디난드.
얼배? 얼배 한번 써보고 싶은데, 얼배도.
어, 얼베도 한 쓰, 쓰지 마요.
어, 월배도 좀, 아, 안, 혹시 안 파실 수 있, 있으신가 해가지고.
어, 푸욜 좋습니다.
자, 저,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하나 정도만 어떻게 더 떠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스탐 같은 거.
아, 근데 저, 저 레이카르트를. 오!
오! 오!
오, 떴다!
오! 오! 떴어! 이거 말하면은 주나봐. 오, 우리 형!
야, 이거 말하면 주나봐.
오!
이거 굴리트 하나만 더.
마, 말하면, 아, 우와! 우리 형 두 개!
형님!
구, 구, 굴리트 하나, 하나.
야, 이거, 야, 이거 존나 잘 떠, 내거 갑자기 또. 내가 안 뜬다고 하니까 역시 정무 형이 바로 이렇게 또, 이게 피드백 들어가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비감 계정이야. 자, 여러분들 또 벌써부터 이렇게 또 만 명 이상 또 리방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예, 리방했는데도.
고맙습니다.
이제 cc 이거 다 까고 cc 그거 할 거예요. 진짜 정재영이 봤을 때 그 있잖아, 그 트레이드 먼저 하고, 트레이드 하고 그 cc 분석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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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제 이런 애들이 좋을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그, 그 아이들 저한테 다 알려주시면, 어, 어.
음, 아니, 그러니까 일단 이거부터 하자. 일단은 cc 애들 써보고 분석, 체감 분석하고 그, 어, 궁금한 아이들 좀 그 하고.
그러면, 어, 어, 그냥 써보고, 그 다음에 그 궁금한 아이들, 어, 어, 어떨지 제가 한번 분석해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나?
좋습니다. 자, 저는 이거 팔 거거든요, 이거.
어, 진짜? 아, 한 번만 써보고 해.
아니, 근데 정재영, 아, 그거 있잖아요. 걔, 그, 마식님.
아, 어, 어.
아, 저는 필요 없어가지고.
어차피 나중에 그 금카 가면 되잖아.
예, 저는 필요 없어가지고.
아, 부평동님 이칠개 고맙습니다.
딴딴딴딴.
나 저거 좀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저, 저,
시그니처 별풍.
저거 늦었을걸?
아니야, 또 할 수 있어. 그 게시판.
아니, 나는 시청자가 해줬어, 시청자가.
아, 진짜? 아니, 나 우리 매니저가 못한, 할 줄 모르겠대.
근데, 근데 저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어.
그, 남의 걸 갖다 쓰면 안 돼. 뭔 말인지 알지?
남의 걸 갖다.
그러니까 저, 저, 저 디자인 할 때 남의 걸 갖다 쓰면 안 된다고.
아, 그러니까 차, 자기 거를 해야 된다고?
자기가 직접 만들어야 돼. 그, 나도 그 시청자분이 그, 직접 만들어 주셨잖아.
어.
오케이. 자, 잠시만요.
그 시청자분 제 것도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내가 부탁드려볼게요, 제가.
어, 진짜?
예, 제가 부탁드려볼게요.
이이칠 개랑 또 뭐 있을까?
이칠개랑 또,
이칠이 개.
이칠 이게 그게 뭔 말인데?
이백칠십이 개.
예. 그 다음 또,
그 다음은 뭐, 뭐가 좋아?
그 다음에 이칠이칠 개 안 터지겠지만.
그건 안 터지니까 하지 말자.
자, 이거 하고,
이공공칠 개?
그나마?
이공공칠 개라고? 아니, 거의 양아치 새끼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 아니, 한 번쯤 터질 수도 있잖아.
자, 자. 아니, 아니, 내, 내가 봤을 때는 이십칠 개 하고, 그거 해야 돼.
어.
그, 삼십사.
삼십사?
삼십사 킬로그램잖아, 지금. 지금이, 지금 칠 킬로그램 쪘거든요? 그, 요새 그, 막, 많이 처먹고 그래가지고.
아, 나 진짜 요즘 고기 엄청 먹거든.
음, 음.
진짜 안 쪄.
지금 삼십사 킬로그램, 지금은 삼십사 킬로그램야. 자.
내가 그렇게 찌우려고 노력을 하는데 안 쪄, 나는. 그래서 그냥 한 오 년 후에 삼십사 개 찌우려고.
아, 나도 갈아버려. 아, 갈아야 되나, 씨. 아, 나, 아, 난 마식처럼 못 가는데, 아, 씨.
그냥 아깝지. 아, 복고니님 삼십사 개 감사합니다.
아, 나, 아, 저, 죄송해요. 저는 못, 못 갈아가지고.
노래 너무 좋은데?
아, 갈아버려야 되나, 아, 씨. 아, 이거 안 깔 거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침착해. 어, 자연스럽게 침착해. 얘네는 갈아도 되겠다. 얘네 그냥 쭉 갈자. 얘네는 얼마 되지도 않아, 돼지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갈아, 여기 갈아, 여기 갈아.
그래. 다 먹으려고 하지 말라니까. 그냥 무조건 다 먹으려고 그러네.
오케이, 여, 여기는 갈아, 여기는 갈아, 여기, 여기, 여기 갈아.
그래. 그래, 엔터를 왜 눌렀어? 잘했어.
뭐라고? 인직이 옆에 면봉처럼 생긴 분, 군 면제냐고. 새로운 별명 축하드립니다. 면봉씨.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일단 정재영 면봉입니다, 앞으로. 근데 그럴만해. 왜냐면 대가리가 존나 크고, 그 다음에 그, 몸이 그, 하다 보니까 면봉 오졌습니다, 여러분들.
음. 내 허리 몇 인치인지 맞춰봐.
허리 몇 인치냐고? 그래도 한 이십팔 그냥.
어, 몇, 인, 몇 인치일 것 같아, 이거 재면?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딱 이 정도 나오거든요. 허리 이렇게 하면.
아니, 이십팔.
이십팔?
음.
확실해? 제가 딱 이 정도 나와요.
이십팔이야, 이십팔.
이거 옷 걷으면
내가 봤을 때 이십팔 정도.
딱 이십사, 이십오 나와요.
이십사라고? 아니, 그거 여자 아니야, 여자?
어, 이십오. 이십사, 이십오.
야, 여자도 이십사 거의 없지 않냐? 삼십사, 이십사, 아, 여자는 있구나. 와, 야, 이 정도면 거의 여자 아니냐? 자, 오, 조병국 빼야겠다, 씨.
얘 진짜 웬만한 여자보다 얇아.
자, 일단 여, 여러분들, 저 이거 좀 갈고 가겠습니다. 이,
이, 정-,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딱 하고.
음.
아니, 내가 봤을 때 설현보다 더 정재영이 허리 가늘어, 이 정도면. 자, 이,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 한 번에 갈게요. 이거 잘 안 되니까 이거 그냥 한 번에 갈게요. 저거는 좀 한 장씩 가도 이거는 그냥 한 번에 가겠습니다.
오케이.
왜냐하면 이거 잘 안 뜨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보여줘, 보여줘.
그냥 까, 이거.
어, 보여줘, 보여줘. 그냥 까다가 뜰 수 있다니까? 네.
음, 그냥 이거 생각 없이 이거 그냥 까야 돼, 씨.
어. 그냥, 그냥, 우리 좀 얘기나 하자, 얘기나.
음.
어, 그래도 좀 기대되긴 하는데.
뭐라고요? 좋은 거 나오면 싸게 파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해요. 저도 이제 이번에는 좋아!
예, 저희가 써야 돼요. 오, 나왔어?
저도 이번에는 여러분들 이제 그 신유 은카를 만들어야 돼서, 아, 나, 나 좆된게 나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그거를 내가 잘못했어.
돈 필요해, 돈 필요해.
오백억을 쓰면 안 됐었어. 아, 아니 왜 안 까다 썼잖아.
어디다 썼는데? 아, 왜 갔어, 그거를.
물론 이제 좋은 일 할 때 그래가지고 별풍 삼천 개 뭐. 오, 야 뭐야 갑자기야 씨!
아우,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야 이 새끼야!
이게 이제 생제가 풀렸잖아, 앙리가.
아, 깜짝 놀랐잖아, 진짜로.
앙리, 퍼디, 진유 딱 생, 생제가 풀렸단 말이야. 공육이 나와요, 여러분들 이제. 그리고 그래서, 그래서 퍼디도 여기 나오잖아, 여기도. 여기 퍼디.
아, 맞네.
어.
아, 근데 생제 풀린 건 솔직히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 잘했네, 이거는 막말로.
왜냐면 아무리 퍼디가 나와도 공육 퍼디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
와, 포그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라이센스를 따니까 풀린 거지, 이제. 원래는 이제 은퇴해서 라이센스가 없어졌었는데, 원래 계약 기간이 딱 은퇴할 때까지 제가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라이?
그래서 이제 은퇴하면 이제 직접 따로 따야 되는데, 그때는 개인과 개인이 계약하니까 제가 알기로는, 아니 또 뭐야?
아니, 계속 깜짝깜짝 놀랬잖아, 앙리 나올 때마다.
어우 씨. 앙리 은카 들고 있는 애도 손해봤다고? 좆됐지, 이제 안 빨리지.
그냥 어쩔 수가 없지, 뭐, 그런 거는.
어.
그럴 줄 알았나, 뭐.
자, 자, 오바메, 오바메양. 뭐라고, 반바 살렸는데 매크로 놈들 때문에 씨씨를 사지 못한다고? 어, 제가 아까 반바 올렸는데 못 사셨어요? 자, 고정수. 자, 오지게 안 뜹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끝나고, 어, 팔십억 트레이드, 새로 바뀐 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나 진짜.
엔에스 손흥민님 한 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팽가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자,
어, 야, 너무하다. 이거, 나 이거 진짜 아, 아예 안 나오게 해주면 안 되나?
아니, 여기서, 여기서 안 준다니까.
아니, 이게, 이게, 이것 때문에 나 지금 몇 번 놀랬는지 몰라.
어, 여기는 안 줘, 내가 봤을 때. 여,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근데 반바가 진짜 정재영이 잘 쓰잖아. 정재영이 제대로 평가해줄 거야, 진짜 진심으로.
저 이제 선수 평가하는 걸로 구라는 안 쳐요.
자, 그래프님 한 개 감사드리고요.
어, 팽가, 팽가이 감사합니다.
아니, 그니까 이제 사실 처음에 반바스텐이 처음에 나왔을 때도 정재영 선수가 말했잖아, 좋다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욕 존나 먹은데 나중에 정재영 선수 방송 본 사람들이 다 반바 썼어. 자, 자, 오십칠. 자, 오케이, 오케이. 자리 이거 만들고.
아래서 찾아, 아래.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라운드, 라운드로. 이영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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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표. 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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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오케이. 그래프님 중계방에서 세 개 감사합니다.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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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아, 자리가 없어, 자리가, 씨.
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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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랑. 그, 걔, 걔, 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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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자.
이거, 이거, 여기, 여기 갈자, 갈, 갈, 갈자, 갈자.
어.
반바 얼마나 좋은지 한번 비교 진짜 제대로 해줘. 왜, 왜냐면, 어, 뭐야, 조병구 갈았어. 아, 씨.
잘 가. 오케이, 아무거나 받아, 아무거나 받아.
잘 가? 잘 가? 잘 가?
굿바이. 오케이. 짜이진. 잘 가요. 빨리 해.
그럼 굿바이. 아니, 이렇게 말을 싸가지 없이 해, 왜? 어?
왜 싸가지 없다니까?
내 거잖아, 내 거잖아.
그러니까 내 거 아니잖아.
어? 그럼 굿바이? 오우, 씨.
오, 잘 떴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good이야.
그럼 굿바이 존나 열받네, 씨.
자, 좀 이거 좀 갈고 가겠습니다.
맥플러리 좋네. 출발, 출발. 뭐, 안 팔 거 빨리 없애고.
자, 에펜베르크 됐어.
오케이.
됐어. 이 정도만 갈면 돼.
어, 두 틱탁틱 좋아요.
자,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오, 돈나룸마. 아, 밴더바 되겠다.
야, 근데 가끔 채팅창 화력을 신경 쓰는 애들, 너 왜 이렇게 채팅창 화력 신경 쓰냐? 어? 화력 제가, 제가 세게 한번 해줄까요, 제가?
화력이 중요한 거 아니야, 어.
예? 저 원빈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저 원빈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러면 또 채팅창 화력 빨라져, 또. 아니, 이런 거 왜 이렇게 신경 쓰냐?
어, 그러네.
아, 존나 빨라지냐, 또.
어, 그러네.
그러니까 조용히 보고 있는 거야, 다. 봐봐. 봐봐, 봐봐. 죽일 듯이 또 올라오잖아. 조용히 보고 있는 거니까 화력 좀 신경 쓰지 말고.
아, 우리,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마이장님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십칠.
한 장씩, 한 장씩.
오케이. 출발하자. 지금부터 중요해.
자,
지금부터 중요해. 여기서 얼, 원래, 호나우지뉴 뜨는 순간 우리는 출발이다.
가자!
어, 오케이. 천수형.
자, 자, 아콩님. 자. 아니, 왜요?
아니.
누군지 알아? 봤네.
예.
이렇게 무지개 좋아하네. 자.
아니. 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역시 비감!
오! 오!
오, 떴어!
오, 뭐야! 어, 에르난데스네!
오, 야, 떴어! 야, 새로운 원래!
야, 오늘 우리 그러면 두 개 띄웠는데, 이거? 새로운 거?
오케이, 아까 푸티 떴지? 아, 여기서 딱 신유 떠주면 기가 막힌데, 진짜.
오, 슈마이켈. 우와!
와, 역시 비감!
오! 오! 오!
역시 비감 계정!
오! 오!
이게 바로 이런 비감 계정입니다.
오, 근데 나 되게 잘 뽑는다.
야, 근데 사억이면 저거 내가 봤을 때 진짜 거의 리네커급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
도노번데스.
응?
도노번데스. 오케이, 인자기 비오프까지.
아니, 맛이 벌써 델피에로 사카 만들었다는데 은카도전 가실래요? 자.
와, 비오프네.
좋아, 좋아!
아, 근데 하나 떠주자. 진짜 원래 하나. 어, 브레메!
어, 좋아, 좋아!
야, 나 뭐야, 손이 왜 이래.
한 장씩 가는 게 잘 떠. 내가 한 장씩 가는 게.
오, 비오프.
좋아!
와, 델피에로!
오, 떴어! 잘 떴어!
델피에로! 와!
야, 존나 잘 뽑아!
야, 나 뭐야, 이거!
야, 오늘 내가 근데 청주 형이 진짜 느낌이 좋아. 지금 뭐, 넥슨 갔다 와서 그런지.
어, 그니까 오늘 본사 갔다 왔거든.
오, 좋아, 좋아!
어, 어, 진짜 뭐, 왜 이러니? 아, 근데 계속 원래만 뜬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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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무.
아, 아니야, 이런 거 안 좋아. 형님 빨리 뭐 보내, 뵀는데.
아, 자, 진유 하나만 제발.
아, 하나 진유 딱 한 번만. 다 망해도 되니까 진유 하나만.
그니까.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뭐야, 쌍피케, 더블 피케.
아, 발데라마 조금 아쉽습니다.
아, 발데라마. 아니야. 어, 자, 슈마이켈.
여러분들, 저는 이십사 시간 방송이라 정재영 선수 가셔도 제 방송 다시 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바레즈 안 되는데. 아, 이런 거 안 돼.
아, 제발, 제발.
빨리 한 번만 떠봐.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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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공만아! 이거 끝나고 들어가서 이거 좀 다 팔아주라. 알았지? 자.
하나 좀 해봐.
아!
아, 정말.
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해야겠구나. 중간에 좀 쉬었으니까. 아, 나 진짜 씨발 뜨네.
아, 뭐야, 형이 한번 해, 이제.
진정한 남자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몰라.
여기서 얘기하다가 갑자기 까버려야 돼. 얘기하다가. 말, 말 걸어. 아, 아.
급하게 생겼네.
어? 자, 여기 이때, 이때 까, 이때 한 번에 까야 돼. 한 번에 까야 돼.
아, 아, 더 좋은 수잖아.
이때 한 번에 까야 돼. 자.
오, 인작이? 어, 인직이 안녕? 어, 뭐, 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노래가 왜 안 틀어져?
노래 왜 그래? 아이, 야, 앙리 떴다.
아, 씨. 야, 월배 앙리 뜬다. 야, 이거 대박이다.
월배 앙리 십삼억인데?
어? 존나 비싼데?
오, 근데 월배 앙리 되게 능력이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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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배 앙리 뜬다. 이제, 이제 월배 깔만 하겠다. 왜냐, 퍼디 뜨잖아, 이제. 어?
아, 왜, 아, 삼, 왜, 아, 삼가 된 거야? 이거 하다가?
네.
아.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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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대피로 팔지 마, 팔지 마, 팔지 마, 팔지 마, 팔지 마.
팔지마, 팔지마!
근데 우리 되게 많이 뛰었다. 뭐 이렇게 많이 뛰었어요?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아침까지 하는 거야, 방송을 그러면?
저녁, 저녁 여덟 시까지.
아, 저녁 여덟 시까지?
그리고 이제 하루 쉬고 토요일날 낮방 할까 생각 중인데, 그리고 이제 토요일. 그, 그니까 이제 여러분, 금요일은 여덟 시까지 보시고, 그냥 쇼미더머니 결승전 보세요.
토요일날 그럼,
예.
그러면은 토요일날 낮방 하는 거 나 경기하는 거 하나 틀어줘.
아, 경기하세요?
어.
어디 한대?
두 시부터 이제 챔스 시작이니까.
아, 조심.
창현, 창현이도 있어, 창현이도.
창현이도 있다고?
어.
아, 그럼 그것, 아니, 근데 피파 중계 너무 재미없는데.
그럼 하지 마.
알아서 할게요. 또 안 하면 또 하니까. 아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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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나가서 놀라 그랬는데. 그냥 안 할게요, 그냥.
아, 그래, 나가는 게 낫지, 그러면.
그래, 아니, 어차피 이길 건데, 뭐, 뭐, 뭐 하려고. 아니, 난, 나는 상황 가면 나 응원 바로 간다니까. 나,
그래, 그럼 나가서 놀았다가 사 강에 와.
음.
나, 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 그니까, 정재영이 피파 십팔에만 안 빠지면 돼. 또 개신 나가지고, 밤새 또 멸치처럼 앉아가지고 손흥민 키우기 이렇게 하면은,
아니, 근데 봐봐. 이번에 레전드야, 또. 피파 십팔 안 할 수가 없어, 막말로. 이거 어떻게 안 해요. 솔직히, 하, 그러니까 이게 비제이와 이제 프로게이머 사이에 이게 막 너무 낀다니까, 이게.
그니, 그니, 그니까 니가, 니가 안 해야 돼, 그거를. 음. 아니, 그니까 내가 봤을 때 그거를 이겨내냐, 못 이겨내냐 싸움이야, 지금.
어. 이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여러분들 피파 십팔이 그게 나오는데 어떻게 안 합니까? 그거는 예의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피파, 그래. 너무 재밌게 나온다니까, 그게.
예.
멈출 수가 없다니까. 저번에 한 번 했다가 빠져가지고 못, 못 멈췄거든.
그래가지고 그때 그, 그, 그 존나 개처발렸잖아, 그때.
네, 그래서 이번에 우승했잖아. 와!
아니, 이거라니까. 그러니까 나는, 나는 이거야. 나는 가끔씩, 우와! 씨발! 역시 비감! 야, 이게 비감이야, 여러분들. 이게 비감이야. 어. 우와! 야, 이거 너무한데. 야, 너무한데, 이거? 자, 이, 이게 비감입니다. 이게 비감 계정이야. 이 신의 계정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하나 더 주면 기가 막힌데, 제발.
와, 진짜 하나만 나와라. 오, 아, 어, 얼, 얼레 하나 떠야 되는데, 아.
아, 씨. 원래 그렇게 안 뜬다.
아, 뭐야. 너무 아쉬워.